세상을 돌보는 광주시요. 이제는 군산시청의 그 시청 시장의 부인이 사회복지사에서 너무 커서 세상에 환자를 돕는 이가 아니라 칼을 휘두르는 자가 됐으므로 보살필 것 없이 대한민국에 오셔서 건강과 지침을 너무 많이 잘 알고 세상 돌볼 것 없이 사회복지사라는 말 뜻을 모르고 갈구하는 이들 앞에 너무나 많이 나눠졌으므로 이제는 당신의 청문회가 급한 요소가 됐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청소년 수련원과 같은 마을 고을에서 이제는 확고하게 발대식을 하여 사람을 죽여놓고도 칼로 쑤셔놓고도 모르는 척 살아가는 이 비태한 군산시를 당신들 문턱 앞에 글로 보이다 이제는 현필로 당신 앞에 글을 씁니다. 가야고 저는 크리스찬의 아버지요 주님의 찬양이므로 여지껏 살았습니다. 당신이 모아서 군산시청에서 운영하는 사업 모든 고가 쓸개입니다. 가난도 아픔도 인정도 사망도 여지껏 사망신고까지 되는 시청에서 이 정도로 도와주지 않고 살았으면 저는 분명 하나님이 계시는 인덕 없는 제명, 아버지가 부르는 부, 저 먼 땅 기적 있는 아버지의 길까지 내 손으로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복고 마음껏 마시고 노느니 인생 태어나 내 현금이 아니면 맛을 못 보고 가지 못할 자리면 가지 않는 게 현실이므로 여러분 앞에 밝히면서 이것도 뜻이 아니면 내 주위에 계시는 주변이라도 저 혼자 요청하고 떠나겠습니다. 기미년 삼십오 일 육십 세, 팔십구, 육십육 년 칠십 세 여러모로 다 종하여서 내 부모, 내 아버지, 내 어머니 간 길에 대해서 군산시청이 도와주지 않아 먹을 것과 자비와 건강을 놓치고 갔으므로 저부터 주여 깹니다. 그리하여 제 나이가 평생 이십 년 전만 해도 사월 아무 뜻이 없다라는 말씀보다 이미 군산시청에 있는 사회복지사 과장 자리에서 저에게 임명편의 화가 사망을 줬으므로 여러분 앞에 넝지시 글모아 자모아 뜻모아 준 적도 없고 저 또한 군산시에 가서 점잖하게 말할 것도 없이 세월을 지참없이 꺼내온 자입니다. 그렇게 해서 죄수가 내가 머물렀던 이리시 전주시 현재 서운 수원시까지 머물다가 당신들 집 앞에서 씨씨티비로 이미 그를 알아보듯 얼굴을 알아보고 죄를 짓는 이는 더 이상 없기를 바랬으나 당신의 자축 너무나 심각하여 지금부터 불을 부르겠습니다.
건곤감리 이사야 십 편 이십칠 장 이십육 절 궁금하시면 앞으로 영화동에 있는 삼성 교우 앞에 가서 당신들이 왜 죄도 모르고 당했는지 더 모아서 대한민국의 상공회의소 간판 걸고 대한민국 수장롭게 간 하나도 삐짐없이 남들 앞에 걸리지도 않고 외국인이라 다양하게 대만인 수준급으로 당신들 살고 있는 방마다 이제는 뇌까지 씨씨티비 카메라로 촬영하는 그런 더러운 짓은 그만하십시오. 내가 묻습니다. 아버지가 가는 길은 한 가지의 길이 천국이지만 사람이 모아서 가는 길은 여러분도 도와서 자축하는 자필이 되십시오. 아버지여, 그럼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 여자의 말이 얼마나 엄숙했으면 대도 안 되는 말을 뜻대로 내 나라의 신구권이 경찰입니다. 사법경찰. 근데 이 말뜻이 전해, 전해져서 사정하는 환자한테 두 마리 말씀이 한마디로 몰라요. 그럼 여러분 답답하고 서러워서 못 삽니다. 그리고 내 나라를 가지십시오. 그러나 세종실록 시리즈 이 편, 사 편을 없앴을 때 당신의 말처럼 대한민국 말이 뭐 저래? 그러나 허무합니다. 군산시에서 내 신분을 갈구하듯 인감을 가져가서 당신이 잘났듯 죄 없듯 내 몸을 갖고 썼으므로 이제는 형편없이 제 몸에 재수자가 너무 많이 있었으므로 저도 실제 당신들 앞에 갈 수도 걸을 수도 없었던 나이에 이제는 기피고 살, 살 형편으로 아버지 나라에 가서 용서받았습니다. 저편에 계신 아버지여, 내가 천국에서 어린 모양 어린 걸로 왔습니다. 저에게 기쁨과 용기가 있으면 도와주십시오. 아버지여, 빌겠나이다. 제가 인간으로 다시 저승길에 가서 땅속에 묻히는 한이 있어도 아버지여, 왜 저를 다시 보살피듯 살려보냅니까? 아버지여, 내 뜻을 전했습니다. 권고하십시오. 여러분도 내가 군산시에서 외면당한 이 모든 몸이 산채로 당신들 몸 앞에 보여줄 정도면 주여 곧 하나님의 난리입니다. 알고 계시면 지금부터 인편에 아버지가 계시는 그쪽에 계시어서 나라의 큰 뜻이 되어 주십시오. 간청합니다.